그러면 광전 효과가 이미 일어나고 나면 진동수가 아무리 큰 빛을 줘도 광전류의 세기 자체가 늘지는 않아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그래서 여기 요 값이 뭐냐면 얘들아, 여기 요 값이 뭐냐면 정지전압이에요. 요게 마이너스 머시기로 측정이 되겠죠? 요게 정지전압이에요. 그리고 여기 요만큼이 요게 광전류의 세기야. 그래서 지금 얘가 보면 이미 광전 효과가 일어난 상황에서 내가 뭘 해봤어요? 전압을 반대로 걸었어요. 지금. 그랬더니 어느 순간 전류의 세기가 0 되는 타이밍의 전압을 정지전압으로 표현을 한 거지. 그런데 만약에 그래프가 여기다가 하나가 더 그려지는 거야. 어떤 애가 그려졌어? 자, 이렇게 생긴 게 그려졌어. 그런데 지문에 뭐라고 했어? 금속의 종류는 똑같아요. 왜냐면 이 그래프만으로는 금속의 종류가 같은지 다른지 잘 몰라요. 그래서 금속의 종류가 같은 종류의 금속의 실험을 한 거야. 그래서 가 빛을 쪼이고 나 빛을 쪼인 거야. 그랬더니 가 빛을 쪼일 때는 광전류가 더 세게 나오네요. 그죠? 나 빛을 쪼일 때는 약하게 나오네. 그런데 공통점은 뭐야? 정지전압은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자, 정지전압은 가에서나 나에서나 같아요. 이건 뭘 말하냐? 이건 뭘 말하냐? 정지전압이 같다. 광전자의 운동에너지가 같다. 그죠? 이게 같아. 그런데 아까 같은 종류의 금속이라 그랬거든? 그지? 이것도 같은데 이것도 같대. 그럼 당연히 뭐도 같아야 돼. 내가 쪼여준 빛의 에너지가 똑같은 거야. 내가 쪼여준 빛의, 즉 빛, 광자의 에너지가, 다시 말하면 진동수가. 광자의 에너지는 뭐하고만 관계 있다 그랬으니까 진동수하고만 관계 있어. 진동수가 똑같은 빛을 쐈다. 이 얘기를 얻을 수 있는 거야, 나는. 그래서 아, 가에서 쪼여준 빛의 진동수나 나에서 쪼여준 빛의 진동수나 같구나 라고 설정을 찾을 수 있는 거고. 선생님, 그런데 똑같은 진동수에 똑같은 세기의 에너지를 갖는 빛을 쪼였는데 왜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가가 더 크냐? 그지? 이건 왜 그러냐면, 자, 광전류 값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더 세게 흐르고 있단 말이야. 그지? 자, 광전류는 뭐에 영향을 받는 존재냐면 때리고 있는 전자의 개수에 영향을 받는, 아니 전자랜다. 빛, 알갱이, 광자의 개수에 영향을 받는 애야. 이 광자가 어떤 에너지를 갖고 들어오는지 보다 이미 광전류가 흘렀다라는 건 이제 문턱은 넘어간 거예요. 그죠? 문턱이 넘어간 게 들어왔어. 그리고 그 들어온 광자의 개수가 많을수록 때려서 맞아서 튀어나가는 전자도 많은 거야. 그럼 광전류가 세게 흘러. 근데 그거를 물리량으로는 뭘로 해석이 되냐면 빛의 진동수는 똑같은데 빛의 세기가 센 빛일 때. 이런 거지 얘들아. 똑같이 빨간색 빛이야. 그럼 진동수는 똑같은 거야. 근데 빨간색이 강한 빛도 있고 약한 빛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게 빛의 세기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광자로서의 에너지냐 빛으로서의 세기냐가 전혀 다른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광전류가 가가 더 크게 흐르고 있다는 얘기는 진동수는 같은데 뭐가 센? 그냥 세기가 센 빛이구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빛의 세기가, 즉 가가 강한 빛, 나가 약한 빛이 들어온 거야. 똑같이 파란색인데 강하고 약하고야. 진동수는 똑같은데 강하고 약하고에 따라서 광전류의 세기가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그래프를 보고, 자, 이건 조건이에요, 여러분. 금속의 종류에 같다. 그지? 조건을 줬을 때 그래프를 보고 해석을 잘해야 되는 거지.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관련되는 물리량들을 잘 알아야 돼. 예를 들면 정지전압이 나왔어. 그럼 정지전압은 뭐랑 비교를 해야 돼? 여기서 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랑 연결이 돼야 돼. 아, 정지전압이 크게 나왔다. 얘들아, 정지전압이 크다는 건 그래프가 더 왼쪽으로 가야 돼요. 정지전압이 크게 나왔다. 아, 전자의 운동에너지가 크구나. 그런데 똑같은 금속이래. 그지? 그럼 아, 똑같은 금속인데 이게 클라면 얘가 커야지. 아, 내가 쪼여준 빛이 진동수가 큰 빛을 쪼였구나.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광전류의 세기는 뭐에 영향을 받는다? 광전류가 이미 흘렀다라는 건 이제 문턱은 넘어간 거예요. 그죠? 문턱이 못 넘어갔는데 광전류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건 아예 전류가 흐르질 않으니까. 아, 문턱은 넘어갔어. 근데 대신 똑같은, 분명히 아까 똑같은 진동수의 빛을 쪼였다고 결론이 났는데 왜 가가 더 광전류가 세게 흐르냐? 그럼 그건 뭘로 설명하는 거야? 아, 진동수는 똑같은데 가가 더 강한 빛이 들어왔어. 아까 선생님 여기서 얘기했죠. 파동으로서의 빛의 세기를 얘기하면 진동수가 같아도 진폭이 크면 에너지가 커요. 그런 얘기야, 저기는. 진폭이 큰 거야. 똑같은 파란색인데 진폭이 커서 더 강하게 들어갔어. 그러면 이걸 입자로 설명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알갱이의 개수가 많아.
들어간 광자의 개수가 더 많은 거야. 그래서 더 많은 전자가 튀어나오고 광전류가 더 세게 흐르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광전 효과를 광양자설로 설명을 하는데, 요 뒤에 나온 두 개의 그래프는요, 이게 이제 교과 과정이 바뀌면서 조금 축약됐어요. 그래서 학교에 갔을 때 하는 선생님도 있을 거고 하지 않는 선생님도 있을 거야. 근데 그거는 거기에 따라서 판단해 주시면 되는데, 이 두 그래프가 결국에는 이 하나의 식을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식과 관련돼서는 충분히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을 얼마나 잘 해석을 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러한 광양자설로 결국에는 광전 효과를 설명이 됐어. 그러니까 결국 빛의 본질은 뭐다가 돼버렸어? 입자다가 돼버렸어. 그지? 빛의 본질은 말이야 뭐야? 광자라고 하는 알갱이의 흐름이야. 그러니까 결국 빛은 알갱이지. 근데 이게 애매해요. <laughs> 알갱이는 회절간섭 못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결론이 나는 거야? 빛은 입자로서도 파동으로서도 두 가지 성질을 다 갖는 거야. 그래서 입자로서의 어떤 무언가를 해야 할 때는 파동성은 이제 숨어 들어가는 거고, 파동으로서 회절이 일어나야 한다. 그러면 입자성은 또 다시 숨어 들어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결론은 빛은 이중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빛의 이중성으로 이제 정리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마무리를 잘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한 가지만 정리하고 갈게요. 이 광전 효과가 결국에는 광양자설로 설명이 되면서 우리의 일상에는 어디에 이용이 되는가 많이 나오는 게 광다이오드하고 CCD인데 똑같은 거예요. 광다이오드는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태양전지. 태양전지가 결국에는 그 N형, P형 반도체. 우리 선생님이 앞에서 그 불순물 반도체 할 때 잠깐 얘기를 했어요. 그죠? 일반적으로 N형, P형 반도체를 붙여서 만든 걸 다이오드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여기다가 내가 전류를 흘려서 뭐 이용을 하는 경우가 있는 거고, 반대로 이 다이오드에 빛을 쪼이면 전기가 발생하는 거야. 이게 광다이오드. 그래서 광다이오드는 기본적으로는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야. 그게 광전 효과지. 빛을 쪼였는데 전자가 튀어나오잖아. 그죠? 빛을 쪼였는데 전자가 흘러다니게 되는, 그게 광다이오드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이 광다이오드를 그래서 CCD라는 장치에다가 연결하는데 이게 뭐냐면 얘들아, 디지털 카메라 생각하시면 돼요. 카메라.
근데 세부적인 구조는 책에 있으니까 뭐 보시면 되는데 얘가 이제 마이크로 렌즈가 있고요. 그 밑에 컬러 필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크로 렌즈는 말 그대로 그냥 렌즈야. 근데 사이즈가 마이크로가 앞에 붙어서 엄청 작은 거야. 그래서 작은 사이즈의 렌즈와 그 밑에 컬러 필터를 둬요. 그래서 렌즈를 통해서 들어온 빛이 컬러 필터를 통과를 하면 필터가 3개밖에 없어. RGB. 그래서 이제 만약 빨간색으로 이제 빨간색만 들어오는 거지. 필터링을 했으니까. 그 빨간색 컬러 필터 밑에 뭐가 있는 거야? 저 광다이오드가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 빛이 들어와서 저 다이오드를 때리면 광전 효과가 일어나는 거야. 그럼 전자가 튀어나오겠지. 그 전자의 양을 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세기의 빨간 빛이 들어왔는가를 감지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말 그대로 디지털 정보로 변환을 해서 저장을 하는 게 얘지. 그래서 요거는 지금 당장 뭐 그 상세한 이해는 필요 없고요. 지금 당장의 상세한 이해는 광전 효과가 중요한 거고, 이 광전 효과라고 하는 현상을 이용하여 만든 도구가 두 가지가 얘기가 되는 거고, 특히나 얘가 많이 나와요. 이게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결국 이제 이 광전 효과를 다 이해하신 후에 다시 우리가 복습을 할 때 조금 더 상세하게 이런 식으로 도구로서의 영향을, 그러니까 도구로서 우리가 이용하고 있구나. 진짜 많은 분야에 쓰고 있지. 웬만한 건 다 들었잖아. 지금 뭐 다 각자 손에 다 들었잖아요. 디지털 카메라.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 반도체라는 게 어마어마한 거지. 반도체가 등장하고 반도체를 불순물을 섞어서 전기전도성을 올리고 걔네들을 접합해서 우리가 일상에 이용을 할 수 있게 되면서부터 어마어마한 발전이 일어난 거야. 기본적으로 다이오드가 정류작용하면서 뭐 했어? 소형화됐어. 모든 전기 제품들이 작아졌어요. 너네는 상상할 수도 없는 수준으로 컴퓨터가 컸어요. 그죠? 모르시겠죠? 네, 뭐 이만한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그리고 막 이렇게 화면, 네, 뭐야. 화면이 있는데 밑에 본체가 있는데 본체에다 막 뭐 넣어야 되고 켜지고 뭐 이런 거 모르잖아, 너네. 아, 플로피 디스크 이런 거 모르잖아요. 되게 슬프다. <laughs> 나는 왜 다 알지? <laughs> 자, 모르고 싶네. 선생님, 나도 그런 거 몰라요 하고 싶지만 어쨌건 선생님, 나는 그거를 다 지나온 사람이란 말이야. 얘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핸드폰도 마찬가지야. 야, 정말 대단한 아이죠. 선생님이 처음 내 손에 들었던 핸드폰은 화면이 무슨 색? 초록색. 초록색 바탕에 까만 글씨밖에 없었어요. 컬러라고는 1도 없었어. 그리고 벨소리, 에이, 벨소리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뭐 거기서 나오는 소리만 해야 돼. 우리 뭐 막 벨소리 다운받고 막 이렇게 하잖아. 그런 거 없어. 영상통화 택도 없어. <laughs> 못해 못해 그런 거. 야, 문자 주고받을 때 정말 <gasps> 이런 세상에 이런 일이었는데.
아무튼 <laughs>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발전을 거듭하면서 우리의 일생에 많은 변화가 생겼지. 뭐 더 가면 뭐 할까? 뭐쯤 될 것 같냐? 이제 여기서 더 가면 뭐가 나올까요? 야, 근데 내가 볼 때는 날아다니는 택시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만드는 걸까? 드론도 만드는데 택시라고 못 만들겠니? 그지? 길이 없어서 그래, 길이. 야, 택시가 날아다니려면 다른 설비가 같이 성장을 해줘야 돼요. 택시 승강장이, 그지? 바닥에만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그지? 공중에 있어야 되잖아. 그럼 그거 만들려면 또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만들 수 없어서 안 만드는 게 아니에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못 하는 거지. 그거 얘기했잖아. 태양, 인공태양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laughs> 좋아, 만들었어. 근데 인공태양을 얻다가 이제 담아야 되잖아. 여기다 담을 수는 없어요. 건물이 타니까요. 그죠? 그래서 인공태양을 담으려면 어마무시한 자기장을 만들어 그 안에 가둬놔야 돼. 그 어마무시한 자기장 만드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효율이 좋으면서도 가성비가 나오면서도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아, 나는 수소차에다 걸었는데 전기차가 더 잘 나가고 있어. 언젠가 수소차의 시대가 오기를. 전기도 결국에는, 그죠? 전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수소는 아니란 말이야. 물만 있으면 되는데. 빨리 됐으면 좋겠다. 자, 여기서 이 정도 <laughs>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 요 예시들은요, 교재에 있으니까 그냥 한번 훑어보는 방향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잠깐 끊었다가, 잠깐 끊어봐요. 아, 이제 할 말이 많은데? 넌 좀, 야, 너는 나를 따라 쟤를 따라가니? 어? 그럼 되겠니? 안 되지?